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8, 9, 10 남선교회가 찬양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이들이 부린 찬양의 가사 하나하나가 단지 입술의 고백이 아니라 매일의 삶 속에서 살아 숨쉬는 신앙 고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기쁠 때나 힘들 때나 언제나 주님만을 높이며 살아가는 믿음의 종들이 되게 하옵소서. 사랑의 주님, 8, 9, 10 남선교회 모든 회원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주시고 남선교회라는 그 이름처럼 예수와 복음을 위한 선교의 도구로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이들이 밖에 나가서 일할 때에 많은 사람들에게 존귀함을 받게 하시고 그리스도인으로 부끄럽지 않게 살게 하시며 손이 수고한 대로 많은 결실을 맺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우리 남선교회 회원들이 가정에서는 영적인 제사장 역할을 잘 감당하게 하셔서 믿음의 가정을 세우기 위한 이들의 눈물과 기도를 기억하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성령 하나님 아버지, 가장 좋은 때 가장 완벽한 것으로 이들의 기도 가운데에 역사하여 주셔서 모든 가족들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생생하게 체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이들이 평생 살아가는 동안 예수님을 향한 사랑이 더 깊어지게 하시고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이 평생의 감사와 즐거움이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8, 9, 10 남선교회가 주님 오실 때까지 귀하게 또 능력 있게 쓰임 받을 수 있도록 우리 큰 박수로 격려하겠습니다.